자, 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과연 여기 지금 한 열흘 만에 왔는데 벌통 무적 꿀 발라놓고 열흘 만에 왔는데, 야, 여기 자리벌들이 사정없이 막 날아다닙니다. 지금 비가 그쳤는데 이제 사정없이 날아다니고요. 아, 여기 바위가 좋죠? 요런데 못 받으면 진짜 기술 부족이지, 기술 부족. 찐이 기술 부족입니다. 이런데 무조건 한 통에 들어오는 곳인데, 아, 너무 늦게 들어옵니다. 진짜 너무너무 늦게 들어와요. 작년에 여기 산벌에 들어왔거든요. 산벌에 들어왔는데, 어휴, 뭐야 저거. 290 대박 저 사이즈 저게 저로 들어왔는데, 아, 벌통 관리를 잘못해가지고 꿀이 잘 안 들어왔어요. 꿀도 안 들어오고 그 안에 뭐랄까 이게 판때기가 있어가지고 그 판때기 때문에 벌들이 집을 쭉 이렇게 일자로 지고 내려오면서 그 벌집을 봉판을 만들어야 되는데 옆으로 이렇게 막 삐딱선하게 봉판을 만들었더라고요. 그러면서 꿀이 잘 들어 차질 않았어요. 자리벌이 한 마리 왔습니다. 지금 벌통을 지금 꿀질 해놓고 이쪽으로 이동을 했는데 자리벌이 한 마리 왔다 갔습니다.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어떤 분은 전 자리벌이 아니야, 그냥 꿀 빨아먹으러 온 거야 하면서 얘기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. 뭐 자리벌이면 어떻고 토종벌이면 어떻습니까? 우리가 이야기하는 뭐 여기 노지 아닙니까? 그래도 생야생 노지 아니에요, 노지. 노지에서 아무리 이 종자벌이 없으면, 토종벌 이 산벌 종자가 없으면 아무리 꿀질하고 뭐 금탱이를 발라도 오질 않아요. 여기 와서 꿀을 한 마리가 와서 빨아먹었든 뭐 자리벌이 아니든 꿀을 빨아먹었다는 거는 자리를 보러 다니다가 꿀 냄새가 나니까 여기 와서 꿀을 빨아먹는 거지. 그 벌이 뭐 내 이 벌통에 들어오겠구나 하고 막 그런 뜻으로 자리벌을 얘기한 게 아니거든요. 근데 어떤 분은 한두 마리 날아다닌다고 전 자리벌이 아니라고 그러시면서 저한테 훈수를 두시더라고. 그래서 저는 자리벌 이야기하는 것은 이렇게 이 노지, 이 생야상에서 종잣벌이 없이 이 산벌이 찾아왔다는 그런 뜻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. 오해는 하지 마시고, 뭐 저기 뭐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자리벌하고 제가 생각하는 자리벌하고 틀리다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좀 참고해서 봐줬으면 좋겠습니다. 작년에 여기 한 통 들어왔었는데 너무 안 들어. 이 시점에 들어올 시기거든요. 벌통이 워낙 좋은데 입주를 안 하네. 근데 여기 나는 여기 입주할 줄 알았는데 여러분, 제가 반가운 손님을 소개할까 합니다. 제가 여기 있는 요 자리 있는 걸 저쪽으로 옮겨놨어요. 벌이 안 들어가서 저쪽으로 옮겨놓고 꿀을 잔뜩 발라놓고 갔는데 입주를 했습니다. 야, 어떻게 절로 들어왔네. 저기 작년에 꽁 쳤거든요. 저 자리 꽁 쳐가지고 여기로 놓은 건데, 근데 여기가 나무가 우거져 가지고 가려져 가지고 햇빛도 안 들어오고, 그리고 여기가 좀 바위 바로 밑이라 물이 뚝뚝뚝 떨어지더라고. 습기가 있더라고. 그래서 에이 모르겠다고 다시 절로 옮겨놓고 갔는데 절로 들어왔어요. <laughs> 이야, 참말로 들어올 때는 안 들어오고 참 엉뚱한데 이게 산벌이 들어오더라고요. 제가 그렇게 들어온다 들어온다는 데는 안 들어오고, 여기도 들어올 자리인데 한 통 정도 들어올 자리인데 안 들어왔는데 드디어 입주를 했습니다. 아이고야. 자, 인사하러 가겠습니다. 요놈들 왔습니다. 자, 이쁘죠? 자, 토봉이들 들어온 지 며칠 안 된 것 같아요. 벌들이 입구에서 청소하는 거 보니까 입주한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. 야, 이렇게 또 이틀 날아갑니다. 2, 3일 간격으로 이게 벌이 들어오는 거 보면 신기합니다. 자, 계속 제가 항상 유튜브를 찍으면서 영상을 찍으면서 6월 달에 벌통을 좀 A급으로 좀 관리 좀 하시면 장마 오기 전에 벌을 좀 많이 받을 수 있다고 제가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렸는데 제 설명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어김없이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야, 벌 좋습니다. 아이고, 요놈들 꿀 잘 들어오는 벌들입니다. 재래벌이고 뽀송뽀송한 우리 목청벌, 석청벌. 아, 여기도 물이 떨어지네. 그죠?
근데 여기가 앞쪽으로 물은 떨어져도 이 뒤쪽으로는 그냥 병풍처럼 비가림막을 해가지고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. 아, 요 대박에 들어와 가지고 요거 잘 관리해 가지고 꿀 좀 채워 보겠습니다. 여기 좀 밀월이 괜찮은 곳이라. 아, 어휴, 많이, 많이 날라옵니다. 오늘 비가 와, 날씨가 와서 우리 벌들이 역사하는 모습을 많이 못 보여드리네요. 날씨가 좋았으면 좀 벌들이 좀 활발하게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모습을 좀 보여드릴 수가 있었는데, 에이? 들어온 지 어제 하루 이틀밖에 안 된 것 같은데? 어휴, 많이 나갑니다. 오. 자, 화분, 들어갔어요. 화분 들어갔습니다. 어우, 나 지금 벌들이 입구에서 막 뭐 입구를 갈길래, 야, 입주하는 거 자리벌인가 하고 좀 막 곰곰이 생각을 했었거든요. 아, 화분 들어갑니다. 입주했네요. 아, 화분 들어갑니다. 아, 여기 아주 그냥 어떻게 여기로 들어왔지? 신기하네. 물 떨어지는 거 보시죠, 물. 제가 산벌을 이렇게 받으면서도 이런 생야산에 노지 아닙니까, 노지. 이 종잣벌 없이 이렇게 산벌을 받는다는 것이 너무너무 대견스럽고 신비스럽고 경이롭습니다. 여러분 어떻습니까, 여러분? 이 산벌을 보면서 제가 이제 산벌, 이제 어제 산벌통을 만들었거든요. 제가 산벌통 이제 뭐 만든 건 오동나무 요 대박인데 190 대박을 제가 대박벌통에서 구입을 해가지고 이렇게 벌통을 이제 이렇게 산벌을 받으면 요거 이제 교체용 요거로 이제 산벌을 받으면은 우리가 보쌈해서 이사를 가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.
뭐 사람의 손을 우리 도둑놈이 와가지고 그런 도둑 벌통을 분실을 막기 위해서 보쌈을 하는 경우도 있고, 거기 밀원이 없어서 꿀이 안 나와서 꿀이 좀 나오는 골짜기로 이동을 위해서, 이동 양봉을 위해서 보쌈하는 경우도 있고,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보쌈 하게 되면 이제 벌통 자리가 비잖아요. 근데 이 빈자리를 자꾸만 옆에 있는 벌통 갖다가, 지금까지 저는 여기 그렇게 했거든요. 옆에 벌통이 있으니까 한 두세 개씩 있으니까 하나 갖다가 다시 자리에 놓고 벌통을 이제 보쌈을 해서 갖고 왔는데, 그러면 여기다 갖다 놓으면 옆에 또 자리가 비잖아요. 그죠? 그러다 보니까 그게 참 안 좋더라고. 그래서 그래도 이 시기에 또 뭐 환태통을 뭐 만들 수 있는 뭐 그런 저것도 안 되고, 그래서 오동나무 대박을 제가 한 공수해 가지고 어제 제작을 해 가지고 한 열댓 개를 만들어 놨어요. 요렇게 딱 모양을 만들어 가지고 꿀 좀 하고 좀 숙성시키고 있는데, 오동나무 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이게 대박이. 아, 진작에 오동나무 대박을 좀 썼으면 산벌을 좀 많이 받았지 않았을까 싶어요. 환태통을 뭐 지금 뭐 만들 수 있는 입장도 아니고, 저는 또 뭐 저는 개인적으로 환태통을 좀 선호하지는 않습니다. 이 산벌이 들어와도 이 환태통 같은 경우는 병충해도 자주 오고 누이가 많이 끼고, 말벌도 공격받을 때 말벌도 공격도 쉽게 받을 수가 있고, 꿀이 뭐 채워진다는 보장도 없고, 그게 이제 가을까지 이제 모든 걸 이제 역경을 이겨내고 가을까지 이제 살아남으면, 그 환태통이 살아남으면 꿀이 좀 많이 채워지고 질 좋은 꿀을 얻겠지만, 이 환태통은 이 질 좋은 꿀, 양을 또 많은 꿀을 얻기가 굉장히 까다롭고 어렵습니다. 이 대박은 쉽잖아요. 그냥 대박 이렇게 쫙 그냥 내려오면 한 칸 한 칸 압축하면서 한 칸 한 칸 채워주는 재미, 그러면 꿀이 꽉 차는 재미, 그걸 알 수가 있잖아요. 어느 정도 꿀이 들어갔는지. 그리고 대박 또 자대도 우리가 깔아줄 수가 있고, 그러면 개미 방지, 뭐 벌레 방지, 말벌 방지 할 수도 있고, 대박은 좀 그런 산벌에 입주가 하게 되면 좀 장점이 좀 있어서 저는 대박을 많이 선호하고, 또 제일 중요한 건 또 가볍고, 환태통은 또 어깨에 우리 메고 산에 가려면 또 매우 힘들잖아요. 이 또 오동나무 대박은 요런 중국산 대박보다 무게도 훨씬 가볍더라고. 거의 500g 이상은 가볍더라고요. 오동나무 환태통이. 여러분들 뭐 좀 생각 있으시면 오동나무 대박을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산벌을 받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여기서 산벌 입제 따는 모습을 여러분께 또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, 매주에도 일주일에 한 두세 개씩 이렇게 여러분께 산벌 입주를 보여드려서 기분이 좋습니다.
이런 걸 뭐 자랑 아니 뭐 자랑을 해서 여러분께 뭐 저는 또 산벌 유튜버잖아요. 너무 또 여러분들 뭐 질투하지 마시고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고, 가을에 꿀 나오는 것도 우리 꿀 채취하는 모습 여러분께 꿀이 어떤 꿀이 진짜 질 좋은 꿀이 어떤 꿀인지 또 보여드리고 제가. 자, 그렇습니다. 오늘 또 내용이 그런데, 와, 이제 해 뜹니다. 해 떠. 해가 싹 뜨는데 이제 벌들이 이제 활발하게 활동을 할 시기입니다. 자, 인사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또 산벌 받는 모습으로 이동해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